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블러코인에 대한 매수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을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비트에서 이제 신규 상장이 되고, 그리고 주요한 우리 직전의 지지 라인들을 좀 위협을 하면서, 자, 우리 블러코인이 어디까지 조정받고 어디서 반등할 것인가가 이제 블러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혹은 신규 진입기를 노려보고 계신 분들의 최종 가장 궁금한 사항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요 내용에 대한 궁금증을 오늘 영상 통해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자, 매수했을 때 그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전략을 세우고 상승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서 손익비를 맞춰서 공략을 했을 때 최종적으로는 고가에 꺾이는 타이밍에 매도를 진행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해서 같이 공유 받으면서 좋은 투자 수익 같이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떠한 요구로도 이제 금전 요구나 뭐 유료방 가입 권유 뭐 이런 것들은 어, 절대 이제 없으니까요. 뭐 무료로 입장하셔가지고 매수매도 타이밍 공유받고 수익 만들어 가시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비트코인 캐시 여러 이제 알트코인들 메이저 코인들 저점에서 자, 몇백 프로씩 크게 시세 나오고 있으니까요. 뭐 십 퍼센트 단타 수익도 챙기고 수십 프로 단타 수익도 챙기고, 그리고 운이 좋게는 자, 몇십 프로 몇백 프로의 큰 상승도 같이 노려보면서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에게 제가 여러분들의 보유 중인 코인들에 대한 상담도 진행을 해드리면 좋겠지만은, 자, 물리적으로 네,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의 코인을 제가 분석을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단 제 개인 번호로 네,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에 계신 분들에게 개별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천오백 명 선착순으로, 네, 곧 있으면은 이제 마감이 되니까 네, 선착순으로 입장하셔가지고 네, 소통방 참여 링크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자, 블러코인의 해외 거래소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어제 이야기를 드렸듯이 우리 블러코인이 업비트 상장된다 해가지고 네, 유월달 무너졌다가 저점 다지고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거 블러코인이 네, 우리 추세선을 좀 그어보도록 하면은, 자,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도록 하면은, 자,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다라는 거는 다음번 저점이 우리 영 점 삼삼 달러를 깨지 않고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자, 여기서 이제 업비트 상장 비무로 시세가 나왔는데요. 자, 돈 들어왔다라는 거는 그 돈 들어온 자리와 직전에 우리 밑꼬리 가격 반등 나왔던 요 반등 자리를 안 깨고 이번에도 반등 가능성을 높게 예측을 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 관점에서 영 점 삼이오 달러 그리고 영 점 삼삼오 달러 위 가격의 핵심 지지선이다. 그래서 우리 블러코인은 원 달러 기준으로 영 점 삼이오에서 영 점 삼삼오 달러 네, 지지선 반등 타이밍 매수 대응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내용을 제가 네, 우리 달러로 게-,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달러로 지금 영 점 삼이오 달러를 좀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백이십오 원 가격이 되고요. 사백이십사 원 가격이 되고, 그리고 삼백삼십삼 원을 검색하면은 자, 사백삼십칠 원 가격이 됩니다. 그래서 대략 넉넉하게는 어, 사백이십에서 사백삼십오 원, 어, 사백사십 원 뭐 이렇게 예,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요 내용을 업비트 차트로 넘어와서 우리 지지선 매수 타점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백사십 원 그리고 사백이십 원 가격이 우리 해외 거래소 기준 우리 블러코인의 핵심 과거의 지지선이었다. 이 가격을 찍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뭐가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는 요 가격을 과거에는 저항이었으나 이 저항을 돌파했고 지켜주고 지켜주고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 분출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요. 자, 블러코인 같은 경우는 네, 업비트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자, 과거력을 봤을 때 반등하고 반등하고 반등했던 삼중바닥을 다지고 이번에 사중바닥을 다지는 눌림목 구간이니 현재 구간 우리 블러코인 보유자분들은 어, 마지노선 뭐 사백 원 손절 혹은 사백이십 원 구간의 지지 여부를 체크하면서 사백사십 원 부근에서 반등하는 이 V자 반등의 밑꼬리 가격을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가지고 네, 여러분 앞으로 단타 수익들 챙겨 나가시는 데 있어서의 타점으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표 가격에 대한 부분들은요. 자, 업비트 차트 말고 자, 우리 오케이엑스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중인 상황에서의 다시 시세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 위로 목표가는 먼저 단기적으로는 요 매물대가 우리 블러코인의 반등 타이밍의 목표가가 될 것 같아요. 요 가격이 영 점 삼구오 달러 수준까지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어, 요 매물대 돌파하면 추가 상방 영 점 사 달러 위로 시세가 나올 수 있다. 그런데 지금은 영 점 삼구, 어, 영 점 삼구오, 뭐 영 점 사, 뭐 요 정도 달러를 제가 원화로 좀 표기를 해보도록 하면은 대략 약 오백이십 원 정도 가격이 됩니다. 그래서 목표 가격은 원화 기준으로 대략 오백이십 원 구간을 돌파하는지를 먼저 좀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점의 반등 타이밍에 매수한 블러코인을 오백이십 원에 매도를 한다면 대략 약 팔십 원 정도 플러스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밑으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보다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고, 요 자리를 돌파한다면 우리 블러코인도 네, 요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어디까지? 위로 한 번 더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수익권까지 혹은 그 이상의 추가 수익권까지 도달할 수 있는 여력이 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블러코인을 매매 진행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야기 드린 사백이십 원과 그리고 사백사십 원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는 타점에서의 승부 보시기 바라겠고요. 오백이십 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더 들고 갈지 매도했다가 다시 잡을지에 대한 판단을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매매 전략을 기반으로 같이 운영되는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들 업데이트하면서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 오늘도 이제 구독자분들과 같이 네, 뭐 카바코인 저희 삼십 퍼센트 이상 또 수익을 챙겼고요. 비트코인 캐시 십 퍼센트 이상 또 수익을 챙기고 있고, 어, 타점들 잡아드리면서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일매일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단타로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루에 천만 원 기준 십 퍼센트면은 여러분들 백만 원 정도 투자 수익을 챙기는 겁니다. 결코 작지 않은 수익을 매일 여러분들에게 네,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타점 승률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네, 정확한 타점에서 네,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우리 V자 반등 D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네, 밑으로 손절하더라도 조금의 손절 대비 위로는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네, 우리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그리고 상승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서 네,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고 승부 보시고 비중 실어서 크게 계좌 회복의 기회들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딱 열흘만 무료로 입장해서 여러분들 네, 대응하시면은 네, 아마도 플러스 오십 퍼센트 이상의 투자 수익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무난하게 좀 계좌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블러코인 혹시나 이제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추가 대응해서 빠져나오셔야 되니까 이 실시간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카톡방에서 계속 업데이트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